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평행일 때 엑스와이 값을 구하시오라고 나왔는데요. 뭐 일 번은 너무 단순하게 나왔네요. 평행선일 때 이렇게 각개 전투가 가능하다라고 나왔죠. 됐습니까? 음. 어, 여기가 지금 일 대 이입니다. 일 대 이야. 몇, 뭐라고요? 의미가 두 배라는 겁니다. 얘가 두 배예요. 두 배. 그러면 이렇게 식을 적는, 이걸 푸는 방법은 두 가지로 풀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푸는 학생들이 다, 다반수일 겁니다. 이걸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푸는 학생들이 다반수일 거예요. 어, 이거 x니까 이거 십오 빼기 x고요. 그러면 x 대 십오 빼기 x가 얼마다? 일 대 이다. 이렇게 푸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내항의 곱은 어차피 일을 곱하니까 그대로네요. 외항의 곱과 같다. 이 엑스. 넘어가겠죠. 십오는 삼 엑스, x는 얼마다? 오. 이런 식으로 푸는 학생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더 풀어볼게요. 두 배라 그랬어요. 그럼 x의 두 배는 얼마일까요? 바로 이 엑스입니다. 이거 두 개 더하면 x와 이 엑스를 더하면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더하니까 총 길이가 나오겠네요. 십오. 따라서 삼 엑스는 십오, x는 오. 뭐가 더 간단하나요? 이게 바로 비례식을 이용하는 겁니다. 일 대 이라는 이 일 대 이를 이용한 게 바로 이 비례식. 이게 더 쉽죠? 그래서 뭐 둘 다 풀면 좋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 두십시오. 그때 이런 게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요. 하다 보면요, 이게 연습이라는 게요, 나중에 실전에 써먹기 위한 겁니다. 이제 고등학교 때 가면 수학이 더 어려워지는데 그때는 이런 걸 자유자재로 쓸 줄 알아야 되니까 지금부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문제를 풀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도 보니까 이렇게 육 대 사고요. 이 전체가 얼마입니까? 십오입니다. 여기가 x예요. 됐죠? 음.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정반대로 선생님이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선생님 벌써 계산이 끝났지만 좀, 어, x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이것도 좀 복사를 할까요? 그러면 복사를 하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 더 복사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네, 풀어볼게요. 여기 x면 여기를 십오 빼기 x로 잡습니다.
어, 선생님, 아까는 왜 이거를 삼 대 이로 놓고 풀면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삼하고 x를 매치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이따가 나중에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어, 나중에 풀, 나중에 선생님이 나중에 푼 게 아니라 세 번째 풀이 과정에서 풀도록 하고, 우선은 어, 지금은 삼 대 이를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x 대 이제 이 길이 십오 빼기 x는 삼 대 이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렇게 어, 곱해주면 괄호를 항상 쳐주세요. 둘이 곱해주면 어, 삼, 십오 빼기 x는 여기 둘이 곱해주면 이 엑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전개해주면 사십오 빼기 전개 삼십삼 엑스는 이 엑스. 넘어가면은 더하기로 바뀌기 때문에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오 엑스가 될 것이고요. 따라서 x는 오로 나눠주니까 구 이렇게 나온답니다. 나왔어요. 그럼 이번에 어떻게 풀 거냐면요. 이게 십오인데 얘를 이렇게 더해 보니까요. 얘를 이렇게 더해 보니까 얼마가 나와요? 십이 나와요. 어, 이거 비례식 이용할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길이는 십 대 육이 되죠. 여기는 십오 대 x가 되잖아요. 그쵸? 십 대 육, 여기 십 대 육입니다. 약분해주면 어떻게 해요? 이 길이가 십이고요. 긴 길이가 짧은 거리가 육이야. 약분해 볼까요? 오 대 삼이 나옵니다. 됐나요? 오 대 삼. 여기는 바로 십오 대 x래요. 이렇게 몇 배 한 겁니까? 곱하기 삼. 그럼 곱하기 삼 하면 x가 나온다는 거죠. x는 삼 곱하기 삼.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선생님은 그걸 봤어요. 어, 이게 십이네? 여기 육이네? 어, 그러면 오 대 삼이 되니까 여기 십오가 되려면 오에서 십오가 되려면 곱하기 삼, x는 삼에서 곱하기 삼 해주면 바로 구가 나오겠다. 선생님 본 겁니다. 마지막은요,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비례식 삼 대 이라고 했죠. 그러면 얘가 x라고 했으니까 얘를 일 대 하면요, 삼으로 나눠주겠죠. 삼분의 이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를요, 삼분의 이 엑스로 잡을 수가 있어요. 이게 어려워요. 하지만 여기까지 해낸다면요, 엄청난 수학 발전이 이루게 됩니다. 어, 여기가 x라고 잡으면은 여기를 삼분의 이 엑스가 됩니다. 그러면 x 대 삼분의 이 엑스 비례 한번 봐볼까요? 삼을 곱해주니까 삼 엑스, x로 나눠주니까 삼 대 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삼 대 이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해되셨습니까? 그죠? 선생님은 비례식으로. 그러니까 얘를 일 엑스로 잡았으니까요. 여기 일로 잡아줍니다. 그러면은 삼이 일이 되려면 얼마? 삼분의 일을 곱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다 삼분의 일을 곱하면 삼분의 이가 된다. 얘가 x면 당연히 얘는 x를 곱해주니까 삼분의 이 엑스가 된다. 이러한 논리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이거를 x하고 삼분의, 아, 너무 글씨가 크네요. 어, x하고요.
삼분의 이엑스를 더하면 십오다. 이거는 삼분의 삼이죠. 그래서 삼분의 오엑스는 십오다. 역수를 양변에 이렇게 곱해주면 얘가 일이 되면서 x만 남고요. 얘한테도 곱해주니까 삼, 삼, 삼은 구에서 정답은 다 똑같게 됩니다. 일, 이, 삼 번의 정, 풀이 과정을 다 할 줄 안다면요. 어, 마스터한 겁니다. 됐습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마지막 문제는 또 너무 쉽게 나왔어요. 왜냐하면 이 줄을 딱 본 순간에 아우, 숫자가 너무 쉽게 나왔네. Thank you very much죠. 여기 몇이다? 사 대 일이니까 일 대 얼마다? 이다. 뭐, 뭐다? 두 배라고요. 두 배. 그렇죠? 이렇게 봤을 때는 절반이라고요. 절반. 그럼 여기 십이 나왔으면 여기 얼마겠냐고요. 절반, 절반, 절반이라고요. 딱 그래서 x는 십이의 절반인 얼마가 된다? 육이 된다. 여기 절반이래요. 절반. 절반. 그러니까 여기 얼마? 오. 그럼 y는 잘, 잘 보셔야 돼요. y는 이건 뭡니까? 두 개 합이네요. 오하고 십을 합한 십오. 이런 식으로 정답이 나옵니다. 이 번이 좀 까다롭습니다. 이 번. 어, 이 번은 좀 x, 그러니까 x가 뭘 가리키냐에 따라서 문제가 어렵거나 쉽거나 변하는데 어려운 문제를 풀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 쉬운 문제는 엄청 쉬워집니다. 됐죠?